안녕하세요. 독학구단 바둑입니다. 이번 대국은 일월 구일 월요일에 펼쳐진 변상일 구단과 나현 구단의 맥심커피배 삼십이 강전입니다. 변상일 구단의 흑, 나현 구단이 백 번인데요. 초반에 삼 삼을 받고 이제 이 바둑에서 포인트가 된 정석이 이 우상귀에서 백이 걸쳐가면서 시작됐는데요. 날일자 나오고 밀어 올릴 때 여기를 붙이니까 늘어줄 수 있었지만 나현 구단이 젖혔고요. 변상일 구단도 받아주지 않고 이 두 점머리를 때리면서 이런 변화가 되는데, 여기를 끊어가니까 내리고 늘었을 때 백도 이 한 점을 끊어가서 굉장히 복잡한 싸움이 됐습니다. 나올 때 두 점머리를 단수를 치고 나올 때 늘어서 축이니까 흑이 계속 둬야 되죠. 여기를 뒀을 때 이걸 꼬부리는 순간 흑 두 점이 잡히는 게 생겨서 흑은 빈 삼각밖에 없었고요. 여기서 백이 늘어서 이걸 축으로 잡자는 거랑 귀를 잡자는 걸 맛보니까 흑도 원래는 이쪽으로 늘어야 되는 모양인데 여기 압박을 주기 위해서 이쪽으로 들어갔고요. 백이 젖히고 여기 막을 때 이수로 일단 나와서 끊는 게 어느 정도 보강됐기 때문에 이 귀로 늘어서 두니까 여기서 흑이 약간은 까다로운 장면이었습니다. 실전에서 여기를 끊어서 이렇게 되고 바꿔치기가 됐는데요. 네, 여기서 흑이 여기를 나와서 끊는 선택도 있었습니다. 이것은 조금 더 복잡한 변화가 되는데요. 단수 치고 이쪽을 막았을 때 백도 뛰어야 되고 이을 때 여기를 둬야 되는데 백이 이걸 파워해놓고 넘어가면 일단은 이 자리는 둬야 되죠. 이 모양은 백이 젖혀갔을 때 잡으러 갈 수 있지만 백도 지금 모양이 안 좋아서 수가 부족하기 때문에 일단 이 돌을 돌봐야 되고요. 이렇게 해서 선수로 흑을 축으로 잡자는 걸 봐서 어느 정도 보강이 됐고, 이렇게 뛰어간다면 결국에 이 돌은 안정이 돼서 백이 여기도 안정을 시키면 여기 잡으러 가는 게 부활하기 때문에 이것은 흑이 조금 불리하다는 거예요. 백승률이 팔십 퍼센트에 육박합니다. 그래서 또 실전에서 그 선택을 못하고 여기를 이제 보살피니까 백도 이제는 지켜야죠. 네, 이렇게 해서 바꿔치기가 되는데 이것은 거의 오 대 오 승부였습니다. 여기가 일단락이 되니까 이제 흑이 두텁고 백은 실리를 차지한 그런 바둑이고요. 이제 여기가 이 차전인데 나현구단 여기를 하나 밀어놓고 다가간 순간 네, 흑이 만약에 그냥 막아주면요.
그냥 막아주는 거는 백도 있고, 뛸 때 이렇게 쉬어갈 수도 있고, 여기를 하나 붙여놓고 쉬어가면 이 흑을 살리는 게 약간은 여기 미는 것도 선수라 어려워서 백이 연결할 수 있다는 거였는데, 변상일 구단이 여기서 강수를 들고 나옵니다. 이 치받는 수인데요. 여기로 막았을 때 여기 붙이는 수가 있으니까 그거를 안 주고 백도를 어쨌든 갈라놓겠다는 변상일 구단이 전투가 강하니까 자신감이 돋보인 그런 한수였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뛰니까요. 나현 구단 뛰고 뛰었는데 여기는 젖혀도 흑이 끊으니까 차단이 안 돼, 차단이죠. 그래서 이렇게 싸움이 되는데요. 여기를 붙여갔을 때 변상일 구단이 여기를 침투로 온 수가 강수인데, 사실 나현 구단이 여기서 위로 젖혔거든요. 근데 더 좋은 수는 아래로 젖히는 수였습니다. 이거를 여기서 막고 이 단수 맞는 건 말이 안 되니까 흑도 위로 늘어야 되는데 일단 파고드는 게 기분이 좋고요. 지켜야 될 때 두 점 머리를 내세우면 때리더라도 붙여서 흑이 이제 내리는 수가 있어서 넘어갈 수는 있는데 넘겨주더라도 여기를 다시 끊으면 여기가 뒷문이 뚫려있기 때문에 흑은 귀를 지켜야 되거든요. 그때 여기를 끊어서 제압을 해두면 이것은 백승률이 칠십 퍼센트에 육박합니다. 근데 실전에서는 나현 구단이 위로 젖히니까 변상일 구단이 내리는 자세가 돼서 이 한 점이 넘어가는 자세도 있고 여기 끊는 약점도 남아있고, 네, 조금 더 좋은 방향은 백 입장에서 아래로 젖히는 수였네요. 이렇게 해놓고 찝고 이제 입구자로 더 갔는데요. 여기서 이 수가 좋습니다. 이 수가 온 순간 이제 백이 원래 이 모양에서 붙여놓고 굴복을 시킨다는 건데, 반대로 흑이 왔을 때는 이 당장 뭐 나와서 끊는 건 안 되지만은 백이 추후 행마할 때 항상 날일자 사이 건너붙이는 약점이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 한 칸 뛰기만 한다고 해도 건너붙였을 때 이렇게 관통당하는 게 남아있죠. 그래서 이쪽 방면에 백의 행마가 좀 곤란하다. 이래가지고 흑이 이게 좀 좋은 수였고요. 나현 구단도 그래서 정말 약간, 음, 너무 느린 수? 하지만 견고하게 둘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수로 약점을 노리는 게 있었기 때문에 이런 변화가 됐고요. 여기서 이 젖힌 수가 문제수인데요. 그냥 이렇게 지키거나 밀거나 뭐 이런 수들이 일반적인 수였는데, 또는 그냥 내리거나요. 근데 여기서 젖히는 거는 여기서라도 이었어야 되는데 이제 나현 구단이 넘어가겠다는 생각을 하고 둔 것 같아요. 근데 여기를 끊기는 순간은 예, 이거 도 가지고 긁어 부스럼이 됐습니다. 그냥 둬서 끊긴 모양이 돼가지고 원래는 더 백이 내리거나 뭐 다르게 둘 수 있는 장면을 그냥 끊어지는 것을 확정을 시켜버린 모양이라 이렇게 지켜야 되는데 흑이 여기 찝는 것도 기분이 좋았고요. 이렇게 하고 넘어가니까 백이 한 것이 없이 그냥 스스로 끊긴 모양이 됐습니다. 이래가지고는 흑승률이 구십 퍼센트에 육박하게 됐고요. 여기를 또 띄었는데 이제 여기 모양이 아까 건너붙이는 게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해서 항상 여기가 선수라서 이제 나중에 변상일 구단이 또 여기를 찝는 수를 두게 되는데, 네, 이 수도 그렇게 좋지 않았죠. 여기 찝히는 게 남아있다면 차라리 입구자로 두는 게 나았을 것 같네요. 근데 어쨌든 나현 구단이 여기서 큰 실수를 하면서 지금 바둑은 흑 쪽으로 많이 기울었는데요. 여기서도 두 선수 간에 약간의 신경전인 모양인데 그냥 이어도 되는데 이제 들여다봐서 이거 교환을 시키겠다, 그런 나현 구단의 의도였는데 변상일 구단이 반발해가지고 두 점 먹은 게 좋았습니다. 이게 발상의 전환인데 때려도 다시 단수 쳐가지고 이걸 끊어갈 수는 없다는 거죠. 백도 패가 전체가 걸리고 여기는 흑 모양이 탄력적이기 때문에 이 패를 하는 과정에서 또 바깥쪽에 살지 않은 패감을 쓸 수도 있고 이 패를 백이 할 수 없다면 이어야 되는데 이렇게 호구치는 자세가 좋다는 겁니다. 두 점을 먹었고 중앙에도 돌이어서 네, 흑 승률이 계속 구십 퍼센트 이상을 유지하고 있고요. 나현 구단 이제 한 점을 접수해가지고 이쪽에 큰 집을 만들어야 되는 상황입니다. 여기 뭐 미는 정도가 선수죠. 근데 변상일 구단이 여기를 교환을 해놓고 네, 아까 말씀드린 여기 붙이는 자리가 오니까 백이 그냥 잡는 거는 건너 붙여서 이거는 여기가 단수로 선수니까 아래가 다 잡혀서 백이 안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정수는 여기서 그냥 인, 뭐 이렇게 해놓고 치받고 이렇게 둘 수도 있고요. 그냥 이을 수도 있고 뭐 그런데 나현 구단은 그냥 네, 치받는 수로 약점을 보강했고요. 여기서 끊어갈 수도 없었어요. 이 돌이 충분히가 돼가지고 여기 약점이랑 여기 약점이랑 동시에 있기 때문에 이거 백이 견딜 수가 없는 싸움이라 뒤로 막을 수밖에 없었는데 다시 약점을 지켜야 돼서 흑이 여기까지 뛰고 이제 여기 뚫리면 또 집이 안 나죠. 여기를 후수로 받아야 될 때 이쪽에서 다 깎고 여기 집 이득을 본 다음에 위쪽을 들어가니까 이렇게 잡는 건 말이 안 됩니다. 네, 그래가지고 여기서도 나현 구단이 많이 당했고요. 여기를 끊어가면서 이제 부분적으로 좋은 수를 둔 건데요. 잡는 다음에 여기를 끊어가지고 만약에 나오면은 이 단수가 다 선수면 이렇게 나와서 자연스럽게 제압을 하겠다는 거죠. 흑도 이렇게 둬주지 않고 여기서 때리겠죠. 아니면 여기서 때리든가요. 어쨌든 실전에서는 이렇게 처리가 되는데 어쨌든 패 모양을 만들었다는 거죠, 백은.
근데 변상일 구단이 노리는 거는 지금 이 패를 바로 지키지 않은 게 이 백대마를 추궁하는 패감이 있었다는 겁니다. 이렇게 해놓고 두니까 이제 백을 잡으러 가는 패감이 엄청 많이 나와서 아직도 흑이 유리하고요. 일단 굴복을 하나 시켜놓고 뛰어서 살아뒀습니다. 잡아놓고. 근데 여기서 변상일 구단이 그냥 이렇게 지켜뒀으면은 그냥 변수 없이 무난한 바둑이었는데, 변상일 구단은 워낙에 수를 잘 보니까 여기를 뛰어가지고 이제 백도를 잡는 게 있다, 이런 수예요. 근데 이거를 둔 순간 차이가 많이 좁혀졌습니다. 일단 나현 구단이 여기를 두니까 이쪽에 비마를 달릴 수 있었던 게 없어지고 집 모양이 났죠. 이렇게 차단을 해야 되는데 이제 여기는 계속 팹니다. 여기를 막는 순간 이게 또 끈 것이, 만약에 백이 여기 패를 따내고 뭐 흑이 지켰다고 해도 여기를 굴복당하면 이거 젖혀 있는 것까지 당해서 굉장히 크다는 거죠. 그래서 또 여기서 패를 뭐 딴 데 두지 못하고 여기를 젖혀 이었는데요. 나현 구단 입장에서도 여기서 흑이 지금 이쪽으로 이연수가 또 실수입니다. 그냥 호구 쳤으면 더 좋은 수인데 이쪽으로 이연수가 왜 실수냐면, 이렇게 됐을 때 결국에 이것까지는 다 굴복이 되는 거거든요. 그때 여기 미는 수가 선수입니다. 안 받으면 젖히고 이렇게 또 돼버리죠. 그래서 흑이 그냥 이은 순간 이런 게 남아있기 때문에 조금 흑이 손해였고요. 나현 구단 그래서 여기를 밀었어야 되는 건데 그 수를 또 못 두고 이 지킨 수가 약간은 한가했고요. 흑은 이제 차렷을 해가지고 이쪽을 깨주고 다 들어왔습니다. 그냥 한 칸 뛰는 건 뭐 끼우는 수 같은 게 있어서 안 되고요. 네, 여기서 붙이는 수를 두는데 여기서는 이제 백이 잘 안 되는 수죠. 이거는 백의 의도는 뭐냐면 이렇게 차단할 때 여기를 들여다봐서 이걸 이어야 될 때 끊으면 이걸 잡아야 되는데 여기 단수가 걸려서 때려도 늘어서 전체를 차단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나현 구단의 의도는 그런 뜻인데 여기를 이렇게 해줄 필요가 없죠. 흑이 그냥 응수를 안 하고 여기를 들여다본 다음에 그냥 지켰는데요. 아직까지도 흑이 조금 유리합니다. 근데 어쨌든 백도 여기를 이어서 이제 흑이 안 받았을 때는 먹여치고 이 패가 남아있기 때문에 흑을 이렇게 굴복시킬 수 있다면 백도 꽤 했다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약간은 차이가 좁혀든 장면인데요. 여기서 흑이 변상일 구단이 이수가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이수로 막았을 때 단수 치면 이것이 패예요, 자체로. 이으면은 이쪽으로 와가지고 여기 한 칸 띄워놓은 수의 의미가 이렇게 넘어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잡아도 끊으면은 따내도 이거는 백이 못 살았죠. 이 한 점을 잡을 수도 없고요. 그래서 여기를 이어서 굴복하는 순간 흑이 여기를 두면 자체로 죽기 때문에 계속 이 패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단수를 맞은 순간 백대마가 사활이 걸렸고요. 여기서 이제 변상일 구단 이런 패감을 써가는데 나현 구단이 여기 패를 걸어가는 것도 있다고 그냥 때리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은 받아줬어요. 따내고 자체 패감이 많다는 얘기죠. 이렇게 두는데 여기도 때리긴 해야 됩니다. 빵따냄이기 때문에 이제 여기를 썼을 때 끼우는 패감을 쓰니까 흑이 여기를 때려버렸어요. 그리고 나왔는데요. 이렇게 돼서는 흑이 여기를 뚫었지만은 이 한 칸 띈 게 거의 잡혀가지고 이쪽에 손해가 있어서 집으로 이득 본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백이 지금 유리하고요. 여기를 찌르고 여기를 들어가는데 근데 진짜 놀라운 게 나현 구단이 여기서 돌을 걷었습니다. 이게 만약에 그냥 단수 치면은 이어가지고 세 점을 잡아도 이쪽을 찝으면은 이건 다시 치중 가서 백이 죽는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초읽기에 몰렸었기 때문에 당황하고 돌을 거둔 것 같은데요. 여기서는 이렇게 하고 먹여치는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두면 흑은 따낼 수밖에 없는데 그때 단수 치면요. 이제 있는 거는 백이 여기 차단했을 때 이쪽 자충이 걸려서 들어갈 수가 없죠. 그래서 흑이 있는 순간 백은 살아버리기 때문에 흑은 이렇게 패를 해야 되는데 이거는 백이 자체 패감이 워낙 많기 때문에 흑이 잡을 수 없다는 거고요. 더군다나 뭐 이 패가 끝나고 나서 백은 여기 걸어가는 패가 있기 때문에 이 좌상이 다 걸리죠. 그래서 흑은 결국에 이 패가 끝나고 다시 여기로 돌아가서 지켜야 되는데 여기 잡히는 것도 있고요. 흑이 이쪽에서의 변화로 이득을 얻은 게 없기 때문에 지금 백이 승률이 팔십 퍼센트가 넘었습니다. 근데 나현 구단이 그렇게 어려운 수는 아니었는데요. 이 먹여치고 단수치는 이걸 못 봐가지고 네, 승률 팔십 퍼센트 상황에서 돌을 거두고 말았습니다. 예전에 김지석 구단도 박정환 구단이랑 둘 때 인공지능으로는 굉장히 유리하다고 했는데 돌을 거둔 적이 있었거든요.
김지석 구단이나 나현 구단 정도 최정상급 기사라고 할 수 있는데, 그 정도 되는 기사들도 유리한 상황에서 형세 판단이 제대로 안 되고 또는 수를 못 읽어서 돌을 거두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한때 바둑 토토 막 추진을 한다는 게 있었는데 제 생각에는 그게 좀 문제가 많을 것 같아요. 추진이 되면은 일단 일 대일 스포츠라 승부 조작이 너무 쉽고요. 또 이 판은 그냥 나현 선수가 이제 실수한 거 아닙니까? 근데 이런 상황에서 이기고 있는데 던졌을 때 이제 승부 조작 의심을 충분히 받을 수 있는 상황이고, 네, 굉장히 문제가 많죠. 그래서 아마 바둑은 그렇게 승, 스포츠 베팅 여기랑은 연관되는 게 좀 적절치가 않은 것 같고요. 이번 판은 정말 나현 구단이 잘 뒀다기보다 변상일 구단이 제 생각에는 시종일관 압도를 했거든요. 어디 싸움을 걸어가면 나현 구단이 약간 무서워서 피하는 그런 느낌을 저는 많이 받았는데, 싸움은 변상일 구단이 전투력이 훨씬 세니까요. 근데 변상일 구단이 그냥 혼자 막 오바를 해가지고 유리한 바둑인데 막 수를 내려고 하다가 이제 나현 구단이 가만히 앉아서 역전을 할 수 있는 그런 장면에서 네, 수를 못 봐가지고 돌을 거두는 그런 해프닝이 있는 바둑이었습니다. 네, 오늘 바둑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